감사합니다. 대사, 존경하는 영진대학교 파크골프 경영과 선후배 여러분, 그리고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귀하신 발걸음을 해주신 대구 파크골프 협회 이성수 회장님, 북구협회 이선호 회장님, 그리고 파크골프 에이스 이경태 대표님, 세계 파크골프 연맹 황재영 총재님, 그 밖에 여러 귀빈들이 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여러분을 모시고 이렇게 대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이번 대회를 준비하시느라 수고하신 교수님들, 동문회 간부를 비롯하여 협찬사 관계자님들께도 진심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우리 영진대학교 파크골프 경영학과는 국내 최초로 개설된 파크골프 전문 학과이며 파크골프 지도자의 산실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책임을 다하여 동호인들에게 길을 밝히는 등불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리더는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지닌 지혜와 경험 그리고 헌신은 우리 모두에게 큰 재산이 됩니다. 오늘 영진이라는 이름 아래 재학생들을 비롯하여 졸업생, 교수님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영진인들이 모두 한마음이 되어 학교와 파크골프 산업의 발전을 위해 이바지하는 선구자가 됩시다. 오늘 이 소중한 자리가 단순한 만남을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열정을 잃지 마시고 각자가 자리에서 빛나는 지도자로 성장하시어 영진대학교 파크골프 경영과의 무궁한 발전에 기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동문회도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